우리 베프님들 지금 너무 기대되는 그런 표정으로 뒤에서 따라오고 계세요. 다들 다들 기대하고 계셔가지고 날씨가 좀 더워서 그렇지. 네. 아무튼 오늘도 아주 신나는 하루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각 놀이기구 탈 수 있는 키를 이렇게 테마에 맞게끔 꾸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키가 되면은 이걸 탈 수 있고, 이 키가 되면 이걸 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laughs> 그냥 단순하게 몇 센티미터 몇 센티미터 하는 거가 아니고 그냥 테마에 맞게끔 한 거죠.
이런 점 하나하나가 참으로 벤치마킹하기 좋은 점들이죠.
여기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가 가운데 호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테마구역도 나눠져 있는데 다 모험을 주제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The Adventure Begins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네네.
분명히 혼자 왔을 때도 봤던 문구인데 베프들과 함께 보니까 더 가슴 벅찬 느낌이 있더라고요. 베프들 모두 우와 우와 하시는데 나도 처음에 왔을 때 그랬었지 싶더라고요. 덩달아 저도 신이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지금 십오 분짜리인 헐크 타러 가겠습니다.
어떤 놀이기구를 가장 먼저 탈까? 이 부분에 대해 저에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는 방문하는 날짜나 시즌에 따라 혹은 그날 현장 분위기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 있어요. 이날은 제 경험과 촉을 결합해 헐크 롤러코스터부터 타기로 했습니다. 입구에 레일을 뜯고 있는 헐크가 보이죠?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이 롤러코스터는 이천십육 년 레일을 교체하는 등의 리뉴얼을 진행했는데 이 입구에 있는 레일이 바로 리뉴얼 전 레일입니다. 이 롤러코스터는 우리가 열차를 타고 감마선 터널을 지나 헐크가 된다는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터널 안에서 갑자기 변화에 급발진하게 되는 거죠.
저희 방금 헐크 타고 왔어요. 헐크. 헐크 어떠셨어요? 헐크.
아,
헐크 어땠어요? 헐크.
이동 중 키다리 해적들을 만났습니다.
Now, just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Ah. Uh, what, you said Velociraptor? I like that better. Well, you're in luck because today's quite special.
Why?
You see, they forgot to feed the Velociraptors breakfast this morning. And uh, you're just about appetizer size, so good luck to you.
Oh.
농담 한번 참 테마파크스럽게 하는데요. 저는 왜 이런 멘트 하나하나가 참으로 좋은지 모르겠습니다.
But would you settle for a uh, cannonball?
Eugene?
다음 어트랙션을 타기 위해 이동 중 이번에는 미스틱 파운틴, 말하는 분수대를 만났습니다.
Where are you visiting from? From where? Did you say Florida? Oh, Korea. Uh, you'll have to excuse me. I'm twenty-five hundred years old, so sometimes. Yeah, I, I, I didn't know there were so many magical people. Are you a magical person too? Are you studying magic? The, uh, a what? Muggle. I've not heard that word before. What is muggle?
Oh, like no magic? Uh, you wanna, you wanna practice some magic? All right, take a few steps back. Yeah. So uh, on the count of three, uh, we're gonna see if we can get some magic going. 'Cause I used to be a genie. So I want you to wave your hand in the air and say, abracadabra, and then point it at me and see, we'll see what happens. Ready? Go.
Abracadabra.
Hey. Not bad for your first trick. Excellent work, Eugene. You have a good day.
올랜도에만 있는 신기한 walk-through 어트랙션도 하나 있는데 바로 포세이돈의 분노입니다. 포세이돈의 신전을 걸어다니면서 보는 공연인데 사실 이런 어트랙션은 보통의 테마파크에서는 보기 어렵거든요. 쓰리디와 포디로 뒤덮이기 전 그 옛날 유니버설 스튜디오의 아날로그적인 감성이랄까? 그래서 꼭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어트랙션을 이런 식의 walk-through로 만들 수도 있구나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렇게 도착한 곳은 위저딩 월드 오브 해리포터 호그스미드 테마구역이었는데요. 여기에도 올랜도에만 있는 어트랙션이 있으니 바로 해그리드 롤러코스터입니다. 해그리드 롤러코스터는 머글인 우리가 해그리드의 마법동물 수업을 듣게 된다는 스토리로 그의 오토바이를 타고 금지된 숲 근처까지 가게 되었다가 벌어지는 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스토리를 모르고 타면 재미를 오십 퍼센트밖에 느낄 수가 없어요. 한국어 자막으로 타는 풀 버전 해그리드 롤러코스터 영상은 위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해그리드 어땠어요? 해그리드?
아, 너무 진짜 진짜 예상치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거 타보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 그 이상의 것이에요.
진짜로. 진짜 타보.
안타깝게도 호그와트 열차를 타지 못했습니다. 이 호그와트 열차를 타면 두 개의 해리포터 테마구역을 넘나들 수 있는데 이는 곧 두 테마파크를 넘나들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두 테마파크를 넘나들 수 있는 티켓을 구입한 사람만 탑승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호그와트 열차를 타보고 싶다면 티켓 구입을 신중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제가 방문한 기간에는 갑자기 문제가 생겼는지 예정이 없던 운휴가 잡혔더라고요. 올랜도까지 가서 호그와트 열차를 못 타본 게 이번이 처음인데 이번이 올랜도가 처음인 베프님들은 많이 서운해하셨어요. 해리포터 테마구역에는 올리밴더스라는 곳도 있는데 영화에 나오는 지팡이 샵을 재현한 곳입니다. 이곳에서는 지팡이가 마법사를 고르는 장면을 짧게 보여주는데 그 기회가 보통 아이들에게만 주어지긴 하지만 보는 것만으로도 재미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는 호그스미드 테마구역이 있고 그다음에 옆에 있는 유니버셜 스튜디오 플로리다 쪽에는 어, 다이애건 앨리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호그스미드 테마는 다른 유니버설 스튜디오도 있어서 조금 신선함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저기 보시면은 화장실이 있어요. 들어가면은 영화에 나오는 모닝 머틀이 말을 해요. 네. 그래서 들어가 보고 싶으신 분들 들어갔다 오셔도 돼요. 네.
어, 나 진짜 무조건 가볼래. 어, 나도 모닝 머틀 찍어야겠다.
호그와트 성도 빼놓을 수 없죠. 이 안에는 해리포터와 포비든 저니라는 어트랙션이 있는데 일본 오사카, 미국 엘에이에도 똑같은 버전의 어트랙션이 있습니다. 신박한 dark ride인데 촬영이 어려운 어트랙션이기도 하고 영상으로 보는 것과 실제 타는 느낌의 차이가 엄청 커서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랄게요.
지금 벨로시코스터 타러 가고 있어요.
벨로시코스터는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가장 최근에 오픈한 어트랙션입니다. 딱 봐도 규모가 어마어마, 스피드가 어마어마하죠. 최신 어트랙션이란 점을 모르고 타도 입구, queue line, vehicle, 탑승감 모두 새 것이구나 싶은 느낌이 팍팍 듭니다.
벨로시코스터가 쥬라기 월드를 테마로 하는 롤러코스터인데 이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에서 가장 최근에 만들어진 롤러코스터예요. 테밍도 되게 잘 돼 있고 스릴도 엄청납니다. 타봤는데 진짜 재밌어요. 이거는 꼭 놓치지 말고 타셔야 되는 어트랙션 중에 하나입니다.
The park ticket in the locker. Don't forget to empty your pockets.
이 롤러코스터는 쥬라기 월드에 놀러온 사람들이 벨로시랩터와 함께 달려볼 수 있도록 고안된 놀이기구라는 재미난 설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기라인 중간에는 쥬라기 월드 시리즈의 Easter egg라고 할 수 있는 책들이 전시되어 있기도 한데요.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인물들이 누구인지 바로 알아채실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는 모든 짐을 락커에 보관해야 하는 어트랙션들이 있습니다. 또 그 중에는 보안 검색대까지 통과해야 할 정도로 일절 아무것도 가지고 탈 수 없도록 한 어트랙션들도 있는데요. 이런 어트랙션에 대한 정보는 고정 댓글 속 테마파크 버프 웹진을 통해 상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락커를 이용할 때는 티켓이 필요한데 모바일 티켓은 인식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티켓만 가지고 있다면 주변 직원에게 말해서 임시 종이 티켓을 받아야 하고 그 티켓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죠.
Excuse me, I have only mobile ticket. Thank you.
벨로시코스터 탑승 영상은 보고 또 봐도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영상으로 볼 때와 직접 탈 때의 느낌이 확연하게 다르거든요. 장담컨대 너무 재미있고 너무 짜릿해서 얼굴에 있는 모든 구멍이란 구멍은 다 열리실 겁니다. 눈, 코, 입 다요. 귀는 잘 모르겠네요.
벨로시코스터 타고 나왔는데 다들 너무 재밌다고 하시거든요. 오늘 탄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해그리드요.
해그리드.
해그리드? 벨로... <laughs> 벨로시코스터 안 탔잖아요. <laughs> 다른 분들은 뭐가 재밌었어요?
저 해그리드. 벨로시.
어. 네, 해그리드랑 벨로시코스터로 좀 나뉘는 것 같아요. 반응이 약간 극과 극이긴 한데 좀 스릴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벨로시코스터 재밌어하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뭔가 테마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해그리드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좀 식사를 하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힘들어. 지금 식사할 곳은 코스믹 스트리트 카페라는 곳인데 여기가 이제 만화를 테마로 하는데 여기 온 이유가 바로 한국 음식을 또 맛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Do you have the Universal Mobile app?
아, yeah, we have.
Okay, so we sit you down at a table. You order through the app, and they bring the food to you. Would that be okay?
아, 오케이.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의 몇몇 레스토랑에서는 앱으로 주문하는 게 편합니다. 앱으로 결제도 하고 주문 시 테이블 번호를 넣으면 테이블까지 음식을 가져다가 주거든요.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 공식 앱에서 mobile food ordering을 클릭하고 자신이 있는 레스토랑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원하는 메뉴를 담아요. 마치 배달 앱으로 음식 시키듯이 말이죠. 그런 후에 Proceed to Cart 버튼을 클릭해 담긴 내역을 확인하고 체크아웃을 선택해 카드 정보를 입력합니다. 미리 공식 앱에 카드 정보를 등록해두면 좀 더 편하겠죠? 그런 후에 Place My Order를 누르면 주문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건 주문만 된 거고 도착 여부를 레스토랑 측이 알 수가 없어요. 나 도착했어요 버튼을 누른 후에 테이블 번호를 스캔하거나 입력하고 나면 이제 주문이 완벽하게 들어간 겁니다. 기다리면 테이블로 음식을 가져다가 주죠.
써보세요.
내 거랑 비슷해. 아까 나, 내 거 에이치앤엠 거거든. 만 오천 원짜리. 비슷한 거 같아.
탑건이야 뭐야? 왜 지금?
팝콘?
전 이거 머리색이 갈색이라서
잘 샀어. 멋있어. 너 얼굴형이랑 지금 딱 똑같아.
엄청 엄청 돌아다녔어요. 압구정에서.
이거 불고기 라면이고요. 이거는 약간 유니버셜에서 맛보기 어려운 그런 라면 종류가 나왔습니다.
어, 저기도 나와요.
이거는 차슈 라면이죠?
네, egg 들어간.
이거 콤보, 누가 콤보로 나온 것 같은데?
아, 그거.
이거는 토푸 라면.
토프라면.
올랜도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이런 젓가락을 보기가 어려운데 젓가락으로 라면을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한식이 좀 고프신 분들은 여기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이제 밥을 먹고 이번에는 어디로 갈 거냐면 water attraction을 즐길 거예요. 아일랜드 오브 어드벤처에 가시면 water attraction이 세 개가 있는데 세 개가 다 물을 엄청 젖습니다. 흠뻑 젖어요. 거의 목욕하는 수준으로 젖기 때문에 이 더운 오후가 돼서 그 water attraction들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water attraction은 뽀빠이였는데 이거 정말 탈 때마다 놀라요. 이렇게만 보면 그냥 우리가 흔히 아는 급류타기 놀이기구 같죠? 아무리 에버랜드가 머리 젖습니다. 옷도 젖습니다. 물에 젖고 물에 맞는 여기는 아마존이라고 노래를 해도 생각보다 크게 젖지 않아요. 젖으려면 이 정도는 돼야 젖죠. 이건 거의 뭐 워터파크 수준입니다. 안 젖는 사람도 없고 안 젖는 부위도 없어요. 보트에 탔는데 보트를 물에 담갔다가 꺼낸 수준으로 젖어서 내리게 됩니다.
홀딱 젖었어, 홀딱. 홀딱 젖었습니다. 홀딱. 홀딱 젖었어.
아, 내가 제일 많이 젖었어? 아니, 나 진짜 농담 아니고.
샤워했어요, 샤워.
아, 이거 다 젖어요. 진짜 지금 온몸이 다 젖었어요.
안 젖은 사람 있으면 확인 사살해버려.
근데 버프님, 버프님만 혼자 모자 쓰시고 <laughs> 혼자 머리 머리
<laughs> 네, 밑에 다 젖었어요, 밑에.
돈 내야 돼.
그냥 보기엔 일반 후름라이드와 달라 보이지 않지만 역시 젖게 만드는 것에 한해서는 엄청납니다. 하강 구간도 많고 하강할 때 물에 젖는 정도도 대단하지만 애초에 리프트로 올라갈 때부터 안 젖는 사람 없도록 만들겠다 싶은 심정으로 만든 것처럼 물을 부어줍니다. 콸콸콸 아주 콸콸콸하게 말이죠.
홀딱 젖었어요, 홀딱 젖었어, 또. 홀딱 젖었습니다, 또. 홀딱 젖었어요. 또 홀딱 젖었군요.
재밌었어요. 떨었을 때 재밌어요. 떨었을 별로 안 젖어요. 별로 별로 안 젖어.
아까 뽀빠이만큼
생지가 됐어. 여기 진짜 생지 됐어요.
뽀빠이만큼 또 젖었어.
아니, 아까 전에 다 말랐었는데 거의.
네, 리셋됐어. 아, 아.
이렇게 water attraction 앞에 가면은 이렇게 people dry라고 해가지고 들어가서 말릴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물론 돈을 내야 되긴 하지만 어, 이런 장치들이 다 있습니다. 근데 한번 젖었다고 해서 이거를 바로 하시지 마시고 어트랙션이 세 개가 있으니까 젖는 게 그거 다 즐기신 다음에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안 할 겁니다.
앞서 탄 어트랙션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별로 안 젖는 겁니다. 그쵸? 이때 아까 겉으로만 보고 겁에 질렸던 베프님을 데리고 벨로시코스터를 한 번 더 타보기로 했는데요. 그녀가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좋아요. Let's go.
넌 내 옆자리야. 가자.
아까 전에는 안 탄다면서요?
아니, 제가 극강하는 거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아예 올라갈 때 가속 그냥 세게 올라가니까 그 내려가는 게 좀 느낌이 없으니까 재밌더라고요.
<laughs> 그거 또 탈 거예요? 또 탈, 또 타고 싶어요?
아, 당연하죠. <laughs>
다들 재밌었어요?
아, 네. 진짜 재밌어. 진짜 또 탈 거예요. 진짜.
갑자기.
버퍼 투어에는 잠시 쉬어가는 타임도 있습니다. 쉬면서 지난번 미니골프 내기에서 걸었던 간식을 얻어먹기로 했는데요.
근데 어제 했던 내기, 내기에 대한 거 하죠?
아, 맞다. 맞다, 맞다, 맞다.
네.
네, 내기.
누구였죠, 누구? 저는 그냥 스프라이트 먹을게요, 스프라이트. 스프라이트.
저는 그거 그 밀크쉐이크 그거로 저 이 등이요.
너가 이 등이었어? 아, 밀크쉐이크?
네. 어, 왜 저, 아, 저 왜 이 등이에요?
다음은 스파이더맨 어트랙션을 타러 왔습니다. 요건 유니버셜 스튜디오 재팬에도 있어서 친숙하게 느껴지는 분들 많으시죠? 이 어트랙션은 빌런들이 뉴욕을 습격했고 우리가 뉴스 취재 차량을 타고 스파이더맨과 빌런들의 싸움을 목격하게 된다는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한국어 자막으로 타는 풀 버전 스파이더맨 어트랙션 영상은 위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스파이더맨 어트랙션을 타고 나온 베프들은 또 한 번 흥분의 도가니였습니다.
여러분, 올랜도에 오셔야 될 이유 아시겠죠?
어, 어 누구 채널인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다음은 아이가 있는 가족들에게 가장 적합한 테마구역 닥터수스 테마구역을 찾았습니다.
여기가 닥터수스 테마구역인데 닥터수스 동화책 보면은 직선이 아예 없대요.
아.
그래서 여기 테마구역도 다 곡선으로 되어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이곳에 있는 어트랙션 중에는 Cat in the Hat이라는 다크라이드가 있는데요. 이 동화를 재밌게 읽은 사람이라면 흥미롭게 탈만한 다크라이드입니다. 밤이 되고 나서 진행된 Dark Arts at Hogwarts 공연으로 하루를 마무리했는데요. 호그와트 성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야간 공연은 시즌별로 조금씩 그 테마가 다르고 삼백육십오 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방문 시기에 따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랜도 유니버설 스튜디오 투어가 모두 끝났습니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모두 체험한 것 같은데 버프 투어는 이렇게 참으로 알찹니다. 다음날 베프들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는 일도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었을까요? 그리고 테마파크 감성으로 꾸며진 놀랍고도 럭셔리한 곳으로 숙소를 옮겼는데 이곳이 베프님 중 한 분의 집이라고 하네요. 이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이번엔 좀 많이 보고 좀 많이 한번 물어보기도 하고 다른 분들의 관점도 막 궁금해가지고 그래서 수첩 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탈출도 그렇고 테마파크도 그렇고 타고 나오면 이 스토리에 내가 담궈져, 담궜다가 나왔다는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아 재밌네 라고만 하니까 사람들이 아 어우 스릴 있다 막 이렇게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아쉬운 거예요. 그게 그냥 그게 유원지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테마파크가 아니라 어, 테마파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 애당초에 테마나 스토리를 잡아놓고 어트랙션을 고르는 게 아니라 어트랙션을 골라놓고 아
맞아요, 맞아요. 있는
끼워 넣기
여기다가 놓긴 넣는데 어떡하지? 이제 생각하는 거죠.
테마파크 회사가 있고 이제 뭐 애니메이션 제작 부서가 있고 여러 가지 부서가 있는데 아마 테마파크 부서가 제일 수입이 많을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가지고 보니까 애니, 애니가 적자가 나도 이 테마파크 부서에 벌어들인 돈으로 약간 메꾼다고.
아.